이것저것 안 돌아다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선물을 전달을 좀 해드릴 텐데요. 첫 번째 선물은 오늘 보니까 재기의 달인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쪽으로 시간 오 초 드립니다. 오! 학년 몇 학년이에요? 예, 삼 학년 누나 굳이 안 부딪혀도 <laughs> 그만. 예, 우리 거기 예, 우리 저기 자리 들어가시고요. 그랬고요. 자, 다음 우리 엄마들이 평소에 운동을 아, 정말 오늘 운 좋아요. 예. 자, 선물 선물 받으시고요. 자, 다음 가족 준비 돌리세요. 와! 이게 몇 개죠? 일곱 개. 뒤돌아보세요. 뒤돌아보세요. 일곱 개. 오늘 오늘 안에 일곱 개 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신 거예요. 예, 일곱. 어떻게 뭐 준비할까요? 예, 예. 자, 준비 돌리세요. 자, 성공! 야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예. <laughs> 아우, 자연스럽게 몸개그가 돼요. 예.